이상익 함평군수가 1천만 원 양복 뇌물을 받은 사건이 있고 또 그 배우자 또한 관광공사 업체로부터 3천만 원의 뇌물을 받았는데 이상한 것이 하나 있어요. 건네준 사람은 기소를 했는데 뇌물 준 사람은 기소를 안 했어요. 경찰이 충분한 증거를 가지고 검찰에 송치를 한 것이 벌써 햇수로 3년째입니다.
함평군수 뇌물은 이리저리 봐주고 오검사는 놀고 있나요? 함평군수 구속해, 지금 당장 구속해. 구속하기 딱 좋은 날인데. 뇌물수수 이상익 함평군수를 구속하라! 이상익 함평군수 배우자 뇌물사건 다시 수사하라! 저희가 데모를 하려고 하니까 군청에서 전화가 왔어요. 기획예산실장이라고 장정진 씨라고 있거든요. 이 양반이 전화를 했어요. 하지 말라고. 아니, 내부 문제를 왜 밖에 나가서 얘기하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더라고요. 이게 내부 문제입니까? <laughs> 이상익과 우리가 내부입니까? 뇌물 받은 군수는 우리 가족이 아니에요. 한 식구가 아니에요. 뇌물 받은 군수는 얼른 쫓아내야 돼. 맞죠? 이게 더 심각한 거는, 아니 군청의 직원이 이 뇌물 사건은 이상익 개인 사건이죠. 이상익 군수 뇌물 사건 처리하는 게 군청 업무예요? 아니 공무원이 자기 업무도 하는 일을 하면 쓰겠습니까?
공직자 뇌물 근절해야 합니다. 오혜린 검사님, 정의로운 함평을 위해 이상익 함평군수 뇌물수수 혐의 수사 요청합니다. 이상익 군수가 뇌물수수 혐의로 검찰에 송치되었음에도 불구하고 기소 지연이 발생하는 상황은 우리 함평 국민들의 신뢰를 크게 떨어뜨리고 있습니다. 함평군이 민주적이고 투명하게 운영되리라는 신뢰와 존중을 저하하는 중대한 사건입니다. 따라서 적절한 조치를 통해 함평군의 안정과 정의를 되찾을 수 있도록 다음과 같이 수사 촉구해 주십시오. 첫째, 이상익 함평군수에 대한 뇌물수수 혐의에 대해 신속한 기소를 촉구합니다. 둘째, 수사의 투명성과 공정성을 확보해 주십시오. 셋째, 부패로 만연한 이 사회의 정의를 위해 명명백백 관련 사실을 밝혀주십시오. 함평 국민으로서 안정과 정의를 위해 이상익 군수의 뇌물수수 사건에 대한 기소를 강력히 요구합니다. 저의 의견이 존중되고 반영되기를 간절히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